오늘은 얼굴을 만나, 얼굴을 보고 인사드리기로 했습니다. 왜냐하면 어떤 분이 도대체 어떻게 생긴 분인지, 어떻게 생긴 사람인지 알고 싶다 그래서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. 뭐 잘 못 나오더라도 밥맛이 떨어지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거는 그 요번에 그 조선일보에 나왔죠. 이적의 어머니. 이적의 어머니에 대해서는 뭐 예전부터 사람들의 얘기들이 많이 오르내렸죠. 이적 어머니 같은 경우는 세 명의 아이들을 모두 제사교육학적으로 방치하면서, 방치 아닌 방치죠. 방치라는 거는 그냥 니 하거나 말거나 놔두는 건데, 이 제사교육학적이라는 거는 소통을 한다는 겁니다. 아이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부모는 느끼고 있는 거죠. 안테나가 서 있어, 서 있어야 됩니다. 그 방치가 같은 방치가 아닙니다. 아주 훌륭하게 키웠죠. 세 명 다 이제 서울대학에 보냈다. 서울대학에 보냈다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. 생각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. 그게 중요한 거죠. 뭐 서울대를 나오든 뭐 지방에 있는 사 년제를 나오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. 어디를 나오든 그런 아이들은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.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는 뭐든지 해냅니다. 그리고 그 요번에 어제 이제 수능이 끝나고 사람들이 친, 저 학생들이 수능이 끝나다 보니까 이제 모의고사, 아, 모의고사한다. 그 논술을 보기 시작합니다. 과연 논술은 어떤 아이들이 잘 볼까요? 떠먹이 주던 애들이 또 가는 데가 논술 학원이죠. 물론 어떤 형식적인 거는 알아놔야죠. 근데 문제는 그런 형식적인 거에 의해서 당락이 좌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왜 그 다른 점수가 아주 낮은데 논술을 잘 봐서 붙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 아이들이 보면 자신의 생각을 만들어 놓은 아이들입니다. 그런 아이들이라면 당연히 뽑겠죠. 어느 상황에서라도 그 애들은 해낼 수 있으니까. 그런 머리를 가지고 있으니까. 그렇게 키워야만 된다는 거죠. 요새 교과서도 못 읽는 애들을, 교과서 읽고 자기 혼자서 예습하고 복습할 줄도 모르는 애들을 주입식으로 아무리 시켜놔 보십시오. 걔가 수능 가서 고득점을 맞을까요? 절대 못 맞죠. 내신 성적 잘 나왔는데 수능에서 망쳤다. 그 아이들은 십중 팔구 주입식 교육 받은 아이들입니다. 그 아이들을 가지고 아무리 집어넣어봤자 결국은 떨어지게 되는 거죠. 그거 가지고 울고불고 할 필요 없습니다. 왜? 당연히 그렇게 해줬잖아요. 그렇게 해놨잖아요, 부모가. 그걸 왜 울고불고 합니까?
물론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된 거죠. 울 사람은 부모들입니다. 가만 놔둬도 잘 클 애들 두뇌를 망쳐놓은 거죠. 그렇게 또한 그 이런 것도 보십시오. 대치동식 얼마나 말이 많습니까? 과연 대치동식이 있을까요? 대치동에서 고등학생들 일 학년 뭐 한 학급에 일 등에서 십 등까지 애들을 가만히 살펴보세요. 그 애들 중에 대치동에서 자고 나란, 자고 나고 자란 애들 한두 명입니다. 열 명 중에 한두 명. 나머지 일곱, 여덟 명은요, 외부에서 공부하다가 대치동으로 이사와서 성적 올라간 애들입니다. 그 애들은요, 그 지역에 그냥 살고 있었어도 공부 잘할 애들입니다. 대치동을, 대치동에 사는 애들 밑바닥이죠. 그 애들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엄청 열심히 가외시킵니다. 그리고 내신 성적 올리기 위해서 부모들이 온갖 능력을 다 발휘하죠. <laughs> 내신 성적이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니까 그 내신 올려놔서 빡 올려놨더니 수능에서 점수가 꽝이네. 미치겠죠. 환장하겠죠. 울어야 될 사람은 부모입니다. 애 두뇌 망친 건 부모입니다. 갈수록 제사교육학의 증거는 점점 드러날 겁니다. 당신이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, 당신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미래 세계는 내 것입니다. 미래는 내가 살아있던 안 살아있던, 내가 빨리 죽어도 제사교육학은 살아납니다. 논술이요. 지금까지 주입식으로 키워놔놓고는 맨날 떠먹는 엄마가 하라는 대로 한 애들을 가지고 학원 가고 가외 가고 이런 애들을 가지고 논술을 일주일 보낸다고 걔들 바뀔까요? 걔들 생각이 뭐 갑자기 용이 되나요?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. 차라리 이 책을 읽히세요. 이 책에, 이 책을 읽다 보면 어떤 인생관이 생기게 되고, 아, 이런 인생관이 있었구나 라는 걸 알게 되기 때문에 애들이 논술에서 점수를 고득점을 받습니다. 차라리 이 책을 읽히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. 왜냐하면요, 모르겠습니다. 그 이과 같은 경우에는 이런 푸는 논술이 많아서 그런데 문과 같은 경우에는 물론 문과나 이과나 똑같죠. 이렇게 서술을 하다 보면 자기의 생각이 이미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. 글이라는 게. 그래서 이 책을 읽혀야 됩니다. 지금까지 부모들이 못 가르쳐 준 거, 이런 사상을 가르쳐야 되는 거죠.
물론 부모가 먼저 읽어야 돼. 뭐, 말해서 뭐해? 말해 뭐해? <laughs> 읽으십시오. 제발. 세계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교육 환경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수능생들, 수능생들 고생 많았습니다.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공부를 그리 남의 거를 받아들여서 자기 걸로 만드느라고 진정한 제 자기 자신의 공부였을지도 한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우리도 지금 두 아이가 이제 시험을 봤습니다. 시험을 얘들은 지금 고, 고이인데 수능을 본 거죠. 원래 나이로 따지면. 근데 얘들이 학교를 안 가다 보니까 중이 때 와서 이제 그 검정고시를 일 년 내에 다 끝내고 중학교 검정고시, 고등학교 고졸 검정고시를 다 끝낸 거죠. 일 년 만에. 그리고 이제 네다섯 번씩 시험을 봅니다. 검정고시, 아니, 수능을. 그렇게 반복해서 이제 지금까지 올라온 거죠. 고이인데 사, 오 등급씩 나올 겁니다. 뭐 아직 점수는 나오, 아, 나오지 않았지만 또 일 년 다시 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고삼 수능을 보게 되는 거죠. 학교 다니는 애들은 더 힘들죠. 왜 힘들까요? 왜 내 생각대로 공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억지로 그렇게 공부한 건 애들은 내신이 좋을지 모르지만 수능에서는 점수가 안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캠프를 만들었습니다. 겨울 방학 동안, 방학 기간 동안에 아이들을 제게 보내보십시오. 아이들을 책을 읽게 하고 먼저 기초를 닦아야죠. 책을 읽으면서, 교과서를 읽으면서 자기가 혼자서 예습을 하고 복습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야 됩니다. 그래서 저에게 보낼 때는 교과서와 자습서를 같이 보내야 되고, 그렇게 보내면 저는 그 아이가 이 책을 읽을 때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네가 스스로 이 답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 아이가 그 책을 읽을 때 뭐에 중점을 둬야 되는지 이런 거를 가르쳐야 되는데, 요즘 부모들은 그런 거를 가르치지도 않고, 그리고 또 이렇게 교과서를 읽다 보면요, 또 책을 읽게 됩니다.
그래서 이제 방학 동안에 보내보시고, 그래, 그 이제 성, 그렇게 방학을 한 달간 이렇게 보내고 나면 성적이 자연스럽게 올라가 있습니다. 아, 애가 공부를 그렇게 하지도 않았는데 이상하게 성적이 올라갔네, 이런 걸 느낄 겁니다. 이런 거는 아이들에게 시도해봤습니다. 숱한 사고뭉치들을 겪어보니까 뭐 절 사고 안 치고 그나마 착한 애들이야, 학교 이렇게 정상적으로 다니는 애들이야 바꾸기 쉽죠. 그런 애들을 우리 집에 와서 이제 한 달간 이렇게 있으면서 책도 자기 스스로 이렇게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주고, 아이들을 직접 자기 밥 먹을 거, 자기 잠자리, 집 주위 청소 이런 거를 시키다 보면요, 애들이 생각이 서서히 바뀌어갑니다. 지금까지 주입식으로 바, 받은 애들이라도 이렇게 이런 방법을 가르치니까요, 애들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리 엄마는 왜 이렇게 이런 걸 몰라요? <laughs> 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. 그 시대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어. 그렇게밖에 안 돼 있는 사회에서 어떻게? 네가 만약에 진흙탕에 들어가서 살고 있으면 넌 진흙탕 안 묻히고 살 수 있어? 이렇게 얘기했더니, 아, 근데 왜 부모들은 이런 걸 몰라요? 이제 나이 들어서 알긴 아는데 니네를 키울 때는 몰랐던 거지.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모르는, 못 알아듣는 부모들 태반이야. 이렇게 얘기하면요, 어떻게 이걸 못 알아들어요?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럴 땐 할 말이 없어요. 뭐 무슨 논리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따져서 숱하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그 애들이 그런 걸까지 지금까지 자기들도 주입식으로 받아왔는데, 제가 얘기할 수 있는데 왜 부모들은 얘기할 수 없냐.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나. 환장하는 거죠. 아주 평범한 학교 다니는 아이, 그런 아이 한 명만, 그런 아이를 받을 수 있다면 제가 완전히 변하게, 백팔십 도 변하게 바꿀 수 있는데, 그런 애들은 부모들이 안 보내더라고요. 희망을 놓지 않는 거죠. 아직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니까. 물론 희망은 있죠. 부모가 마음만 바뀐다면.
방학 캠프 스케줄하고, 그리고 근데 그 방학 캠프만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애들도 있습니다. 당연히, 당연히 있죠. 워낙 주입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, 워낙 사고뭉치다 보니까 그런 애들은요, 저한테 전학 보내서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있어야만 바뀝니다. 쉽게 안 바뀝니다. 완전히 사고뭉치는 아예 제게 맡겨야 되고요. 그 다음 시간에 뭐 태교를 이야기할 때 그 방학 스케줄은 올리겠습니다. 근데 이 지금 보이는 이 영상은 부산에 있는 벡스코 전시장에서 이제 그 신직업 박람회에 그 브레인 디자이너라는 브레인 디자이너로 참가했던 영상입니다. 이렇게 이런 걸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, 난 이런 이런 일을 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사람들이 그거를 공부방 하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어때요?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모르겠습니다. 저랑 똑같은 이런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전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을 <laughs> 했었는데, 오만이지만 이제 그, 그래 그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차피 돈도 안 들고 내 집에서 다른 애들을 이렇게 두뇌를 발달시킬 수 있으니까. 옛날에 뭐 새끼 선생님을 어떤 학부모님이 새끼 선생님을 기르세요라고 그랬는데, 음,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왜 그 생각은 안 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뭐 관심 있으면 <laughs> 연락 주십시오. 뭐 가르쳐 드리는 거야 어렵겠습니까? 뭐 청년들도 지금 일자리도 없고 연세 든 분들도 뭐 명예퇴직이다 조기퇴직이다 이렇게 해서 일자리가 없는 분들이 많은가 본데, 연락을 주시면 성의껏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뭐 자본도 필요 없으니까 집만 있으면 되니까, 어떤 공간만 있으면 되니까요. 그리고 아이들, 아이들을 위해서나 아이들의 뭐 수능이나 논술이나 어떤 두뇌 능력을 위해서라도 제발 좀 제사교육학을 알아보십시오. 이게 우리나라가 받아들인다면요, 초일류 국가 됩니다.
저는 장담합니다. 교육학 아무리 파, 파보십시오. 제사교육학의 증거만 자꾸 들춰내게 될 겁니다. 나중에 되면 후회하십니다. 아이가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남겨놓은 내 흔적, 내 자식이 내가 죽고 난 다음에 겪어야 될 거를 내가 죽을 때쯤이면 후회한다는 겁니다. 그렇게 계속 사시겠습니까? 그렇게 살다 보면 죽을 때는 내 옆에 자식들이 없습니다. 인생을 모르도록, 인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게 당신이 만들기 때문이죠. 가장 좋은 거는, 가장 좋은 방법은 제사교육학을 알고 나면 당신의 아이들은 세상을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